국유화, 폐간, 어떤 대통령도 할 수 없는 일인데 감히 제가 어떻게 그런 말을 한다는 것입니까? 이치에 닿지 않는 말을 가지고 사람을 이렇게 모략해서는 안 됩니다.
네, 오밤중의 뉴스 함께하고 계신 지금 시각 열한 시 이십이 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첫 번째 주제부터 좀 풀어가 보겠습니다. 아, 우리 그 정청래 의원님께서 또 한 말씀을 하셨던 모양이군요. 어, 최고위원 아홉 명 중에 한 명, 그러니까 한 표니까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라고 이제 하셨던 어, 말씀이 있다고 하죠. 예. 저도 일단 그 말씀에 일단 상당히 동의는 일단 합니다. 예. 에, 뭐 영향력을 많이 넓히고 싶겠지만 그렇게 자기 뜻대로 쉽사리 되지는 뭐 않을 겁니다. 예. 하지만 예, 참 씁쓸하네요. <laughs> 아, 진짜 속상해 죽겠어. <laughs> 자, 어, 제가 분명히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있어요. 제가 이거를 예, 꼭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것은 우리는 알고 대처해야 한다는 겁니다. 이미 박광온이라는 사람이 이 원내대표가 된 걸 뭐 어떻게 뒤집겠어요? 뒤집지는 못해요. 하지만 우리가 지켜보고 그 사람의 의도를 간파하고 있으면 설령 잘못된 길로 끌고 가려고 하더라도 우리가 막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저는 어, 그 말씀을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어서 이 주제를 준비를 했다. 이렇게 꼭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자, 일단 뭐 그 얘기는 세 번째 주제로 하고요. 오늘 먼저 첫 번째 주제는 예, 속칭 건폭 노동자의 절규, 너무 억울합니다. 입니다. 자, 뭐 참 저는 사실 이 분신이라는 거에 대해서 좀, 스트, 좀 트라우, 트라우마가 있습니다. 어, 뭐 가까운 사람의 죽음을 보면은 사람들이 다 충격을 받는다고 하죠. 근데 그분, 그런 분이, 가까운 분이 어, 이렇게 참 생각하지도 못했던 이 극단적인 상황으로 돌아가시면 그 여파는 상당히 오래 갑니다. 지우기가 어렵죠. 아, 그런데요, 저한테 이 트라우마를 심어주신 분이 한 분 계세요. 여러분들 혹시 기억하시는지 모르겠네요. 아, 정원 스님이라고 여러분 혹시 기억하십니까? 예, 박근혜 탄핵 정국 때 예, 돌아가신 분입니다. 혹시 여러분 아세요? 예, 기억하시는 분 계실 겁니다. 아마 이천십칠 년 일월 팔일 정도로 기억합니다. 광화문에서 분신하신 스님입니다. 어, 그 정원 스님이 뭐 이래저래 어쩌다 보니 저랑 좀 인연이 있었습니다. 그 스님이 마지막으로 유서를 저한테 보내셨어요. 어, 제가 처음 달려가가지고 여러분들한테 그때 그분을 말렸습니다. 같이 싸우자고, 살아서 싸우자고. 그래서 어, 한동안은 괜찮을 줄 알았어요. 그리고 그냥 잘 넘어가시는구나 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덜컥 돌아가셨다는 소식을 제가 들었죠. 온갖 생각이 다 들더라고요. 네. 참. 자, 그런데 오늘 이런 기사가 났습니다. 구속심사 앞둔 건설노조 강원지부 지대장 분신이라는 기사. 헬기로 병원에 이송 중인라고 하시더라고요. 충격이었습니다. 엄청 놀랬어요. 어, 기사가 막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알고 봤더니 구속심사를 앞두고 있었더라고요. 이른바 건폭 혐의로 구속영장이 청구가 됐고요. 구속영장 실질심사를 앞두고 있었다고 합니다. 참 미칠 노릇이죠.
그러니까 건폭 운운했던 윤석열 정권의 노조 탄압이 이런 비극적인 참사를 불러온 겁니다. 그 다음에 툭하면 건폭, 건폭하면서 노동자들을 조롱하고 비하했던 수구 언론, 극우 단체들의 매도가 이런 사태를 불러왔다고 생각이 듭니다. 한편으로는 너 건폭이지, 건폭 자백해 라는 검찰의 무리한 수사도 원인이 됐을 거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실제로 오랜 압박 수사를 너무도 힘들어했다라는 그런 보도도 있었습니다. 결국에 윤석열 검찰 정권이 이런 참혹한 사태를 불러온 겁니다. 언론이라고 해서 나올 거 하나도 없죠. 보십시오. 파업에 빠지면 가만히 안 둬, 근로자 괴롭히는 악질 노조, 이런 기사를 써댔었습니다. 아니, 노동자를 괴롭히는 노조라고요? 아니, 근로자를 괴롭히는 노조라고요? 아차. 자, 그러면서 이런 기사를 썼었죠. 이진한 기자, 너는 기, 노조, 노동자 아닌지 모르겠는데 참 여러분들 이 이름 우리 기억해 둡시다. 자, 뿐만 아닙니다. 원희룡은 건설 현장 불법 행위를 끝까지 뿌리 뽑겠다면서 기자회견까지 했죠. 여기서 나온 말이 바로 건폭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아시죠? 기억하시죠? 네. 원희룡은 서울대에서 제적당한 후에 인천에서 노동운동을 했다고 합니다. 지도 노동운동하고 지도 노동자였으면서 노동자를 이렇게 탄압해서야, 아니 노동자를 이렇게 조롱하고 비하해서야 되겠습니까? 아니 노동운동을 이렇게 폭력배 취급해서야 되겠어요? 그런데 참 개구리 올챙이 시절 생각 못한다고 자기가 군사독재 정권과 맞서 싸울 때를 기억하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이런 자들이 나라를 망치고 있는 거 아닌가요? 이런 자들이 서울대 나왔다고, 이런 자들이 엘리트라고 거들먹거리는 세상이기 때문에 이 나라가 이 모양 이 꼴 아닐까요? 서울대 나오면 다 잘났나요? 서울대 나오면 다, 인, 다 능력 있나요? 고시 합격한 사람들은 다 어, 출세해야 되나요? 그게 지금의 윤석열 정권의 모습이고요. 제가 조금 이따가 다루겠습니다만 박광온 원내대표의 태도인 것 같아서 매우 씁쓸합니다.
자, 여기 이렇게 조선일보 같은 경우에는 건설업체 협박해서 돈 뜯은 노조원들을 기소했다라는 이런 기사까지 냈습니다. 건설노조가 조직폭력배라는 식으로 이렇게 몰고 가는 거죠. 자, 이렇게 되면은요, 단지 검찰의 조사를 받고 있다 혹은 기소가 됐다라는 이유만으로 이 사람은 조직폭력배와 같은 취급, 그런 나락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열심히 일한 노동자가 그런 취급을 받아서야 됩니까? 노동자가 노동자의 권익을 위해서, 노동자의 이익을 위해서 싸우는 것이 노동조합이고요. 그 일을 열심히 했다고 해서 이렇게 폭력배 취급을 받아서야 되겠습니까? 심지어 이런 보도도 나왔었죠. 민노총 북한 지령 문건 보도에 여당 북행동대장 자처, 노동개혁 시급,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조직폭력배 취급을 하다가 이제는 간첩, 간첩 취급까지 하고 있는 거죠. 이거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자, 여기 한술 더 뜨는 자들이 있었죠. 건폭 수사가 국익이랍니다. 국민의힘 나태근, 뭐 이 사람 국회의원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나태근이라는 사람이 이런 글, 이런 플랜카드를 내다 걸었대요. 자, 또 있죠. 김병만이라는 하는 사람은 건폭 완전 근절, 노조 기득권의 청년 약탈 끝내겠다고. 아니, 참. 건폭, 일단 건설노조인데, 건설노조, 뭐, 청년, 청년들이 건설, 건설 현장 나갑니까? 요새 건설 현장 나오는 그런 젊은이들이 있던가요? 손에 꼽아요. 예? 노가다판 가보세요. 다 오십 대, 육십 대 그런 그 어르신들밖에 없어요. 사십 대도 잘 찾기 힘들어. 사십 대 오면 젊은이들 왔다 되게 좋아해. 그리고요, 거기 분들 젊은 친구들이 와서 일하죠. 그러면은 돈 한 푼 더 챙겨주려고 하지, 건폭이라고 이렇게 청년들을 약탈하는 그런 짓 안 합니다. 오히려 더 챙겨주면 챙겨줬지. 그런데 뭐 김병만인가는 이 나쁜 놈은 지 선거운동을 하는데 건폭이라는 이름을 들먹거렸어요. 이런 자들이 노동자를 죽인 겁니다. 이런 자들이 노동자를 죽음으로 몰고 가고 있는 거죠. 즉 국민의힘과 윤석열 정권의 꼬라지가 이렇습니다.
아, 참 얼척이 없죠. 지가 노가다라도 한번 해봤나? <laughs> 참. 예, 여러분, 건설노조가 들어와서 그나마 건설 현장 여덟 시간 노동제가 지켜지고 있습니다. 옛날에는 그랬죠. 예, 해 떠 있으면은 계속 일을 해야 했어요. 해 뜨고 해 지고가 중요한 여덟 시간이라는 게 없었고, 해 뜨기 시작하면 일 시작해서 해 질 때까지 일하는 겁니다. 여름에는 정말 다 죽어나요. 겨울에는 해가 일찍 지니까 그나마, 예, 퇴근이 빠르죠. 하지만 여름에는요, 거의 여덟 시까지 해가 반짝 떠 있습니다. 그러면요, 아침 일곱 시 반부터 시작해가지고 밤에 여덟 시 다 될 때까지 노가다를 해요. 예, 막일합니다. 건설 현장 돌아가요. 그러고 맨날 임금 체불에 시달렸죠. 툭 하면은 하청업체가 도산해가지고 노동자들이 몇백만 원씩 심지어 몇천만 원씩 노임을 떼이는 경우가 엄청나게 많았습니다. 그나마 이들이 건폭이라고 하는 저 건설노조가 있었기 때문에 그런 일들이 사라졌어요. 그렇게 만들어야지, 그런 현장이 돼야지 임금 떼이고, 어? 일한, 정당하게 일한 임금을 떼이는, 떼이고 여덟 시간, 열 시간, 열 시간, 열두 시간씩 일하는 그런 일이 없어야만이 청년들이 와서 일할 수 있는데 아닙니까? 청년들이 이렇게 열두 시간씩 일을 하고도 그러고도 돈을 떼이는 그런 상황에 처해야지, 그래야지 되는 겁니까? 자, 그런데 그렇게 열심히 일해서 정말 최악의 노동 조건이었던 이 건설 현장에서 여덟 시간 노동제를 정착시킨 게 건설노조인데 이 그 건설노조를 건폭이랍니다. 참, 이런 자들이야말로 문제 아닌가요? 이들이 사람을 죽인 거예요. 자, 조선일보는 아예 대놓고 이런 기사를 썼습니다. 예, 건설 현장의 불법 점거 채용이 강요되고 있다고. 자, 그러면서 이 뒤에 사진이 이 남양주 현장에서 불법적인 일이 자행되고 있는 현장이라고 합니다. 웃기지 마세요. 자, 여기 한번 볼까요? 사진 한번 볼까요? 이 사진이 보세요, 여러분. 낮입니까? 밤입니까? 밤이죠. 밤인데 누군가가 건설 현장으로 들어가려고 하네? 이거를 막고 있는 거죠. 밤에 왜 일을 합니까? 건설 현장에서 밤에 일하면 큰일 나요. 사고 납니다. 진짜 사고 나요. 예? 건설 현장 노가다 안 해봤죠. <laughs> 사고 납니다. 왜?
일단 건설 현장에는요, 조명이 제대로 안 돼 있잖아요. 불이, 불빛이 없어요. 예? 거 짓고 있는 집에 무슨 불빛이 있겠어요. 그런데 건설 현장 곳곳에는 사람의 생명과 신체를 위협하는 물건들이 되게 많습니다. 하다못해 못도 자칫 잘못 지키면 아주 심각한 문제를 일으키기도 해요. 파상풍 생기기도 한다고요. 자, 그런데 이 해 떨어지고 난 다음에 일을 하게 되면 어찌 된다? 예, 다칩니다. 그래서 못, 못 가게 막은 거예요. 근데 이걸 가지고, 예, 뭐라고? 우리 사람 안 쓰면 공사 못 한다고 그랬단 말입니까? 이거야말로 왜곡이죠. 여기 찍힌 사람분들이 자기 자신이 여기 찍혔는지를 모르기 때문에 조선일보를 상대로 소송을 안 걸어서 그렇지, 이거 정말 공익소송을 당해야 될 사안인 겁니다. 이거 이러면 이, 진짜 이 못된 놈들이죠. 자, 저는 조선일보, 아니 이 조선일보 기자, 손호영 기자, 이혜인 기자, 얘들한테 묻고 싶어요. 너네는 누가 지은 집에 사니? 너는 노동자가 지은 집에 안 살아? 참. 자, 이게 지금 우리나라의 현실입니다. 좀 묻고 싶어요. 너네는 대체 누가 지은 집에 살지? 너네는 누가 만든 자동차를 타고 누가 만든 옷을 입고 살지? 야, 참. 아, 이게 정말 속에서 불 같은 게 끓어올라서, 에, 이 조선일보 같은 얘네들의 사고방식, 이, 이놈들의 대가리 속에는 뭐가 들었느냐면, 지들은 노동자들과 다르다. 어, 내가 받는 월급과 이들이 받는 월급은 달라라는 그런 선민의식이 가득 차 있기 때문에 이런 행동이 가능한 겁니다. 나도 임금으로 생활하는 노동자라는 생각이 있다면 이렇게 함부로 비방하고 조롱하는 짓 못할 겁니다. 아, 속 터지죠. 예. 문제는 대한민국의 이런 노동구조, 노동시장의 구조가 극단적으로 왜곡돼 있다라는 거죠. 바로 이겁니다. 지도 노동자면서 지는 노동자가 아니라고 생각하고 지가 노동자가 노동자를 조롱하고 비방하는 일들이 아무렇지도 않게 벌어지고 있다라는 거. 그리고 이들은 그런 자들이어야말, 그런 자들이야말로 오히려 더, 예, 큰 소리치고 마치 노동자가 노동자를 비방해야지 지식인인 양, 그런 사람이야말로 깨어있는 사람인 것 양, 혹은 그런 사람이야말로 정말 중립적인 사람인 양, 그런 식으로 비춰진다는 게 너무나도 안타깝습니다. 물론 자본의 속성이 그런 거죠. 예. 자본주의 사회에 살면 어쩔 수 없는 부분도 있습니다만 그래도 그렇지 기본이 안 된 자들 아닌가요? 참. 노동자를 폭력배 취급하고 있는 조선일보입니다. 예. 얘네들은 도대체 어디에 사는 놈들일까요? 자, 지금 현재 사경을 헤매고 있는 어, 그 건설노조 노조원의 이 병실 앞에 뭐 이런 글들이 지금 현재 붙어 있다고 하네요. 아, 참 답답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제가 여기서 이 돌아 아직 그 너무 극단적인 선택을 하신 이분, 이분이 남긴 유서를 제가 좀 읽어볼까 합니다. 존경하는 동지 여러분, 저는 자랑스러운 민주노총 강원건설지부 양회동입니다. 제가 오늘 분신을 하게 된 건 죄 없이 정당하게 노조 활동을 했는데 집시법 위반도 아니고 업무 방해 및 공갈이랍니다. 제 자존심이 허락되지가 않네요. 힘들게 끈질기게 투쟁하며 싸워서 쟁취해야 하는데 혼자 편한 선택을 한지 모르겠습니다. 함께해서 기쁘고 행복했습니다. 사랑합니다. 영원히 동지들 옆에 있겠습니다. 이런 글을 남기셨어요. <clears throat> 그렇죠. 노동자가 노동자를 위해서 투쟁했을 뿐인데 업무방해 공갈이라니요. 하... 건폭이라는 용어가 나오게 된 거는요, 우리나라 언론의 기본적인 구조가 건설업체들을 중심으로 해서 건설업체들의 이익에 너무나도 충실하게 복무할 수밖에 없는 게 이 나라 언론이기 때문입니다. 뭐 아시는 분 다 아시겠습니다만 우리나라 언론사 중에 건설업체가 소유하고 있는 언론사가 예, 스무 개가 넘어요. 작은 언론사들까지 포함하면 도대체 몇 개나 될지 알 수가 없, 없을 정도입니다. 말 그대로 어마어마, 어마어마한 상황인 거예요. 자, 아, 윤석열 정권이 시작하자마자 건폭이라는 얘기를 꺼내든 이유도 사실은 언론사에, 지금 우리나라에서 언론이라고 하는 것들의 실제 정체가 바로 건설업체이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언론사라고 이름하고 있지만 실의 본질을 따져보면은 건설업체인 경우가 허다합니다. 당장 한국일보 볼까요? 마루업체, 그러니까 건설 자재죠. 그것도 일종의, 예, 동화마루인가 거기서 운영하고 있죠. 에스비에스 건설업체 태영 아닌가요? 태영은 에스비에스를 가지게 되면서 정말 급성장했습니다. 재계 서열에서 저만큼 뒤쪽에 처져 있던 회사가 갑자기 엄청난 회사가 됐고요. 재계 서열이고 뭐 매출액이 중요한 게 아니라 언론 사주가 되면서 막대한 영향력을 끼치게 됐습니다. 어디 그뿐인가요? 서울신문, 뭐 호반건설인가? 거기서 가져갔죠. 어, 일일이 다 따지기도 힘듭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윤석열이 언론한테, 예, 한마디로 선물 같은 걸 준 거죠. 쉽게 말해서 언론 사주들한테 선물을 준 거죠. 건폭이라는, 그래서 건폭 단속하겠다는 게. 결국에 이 건폭 단속도 따지고 보면 검언 유착에서 시작된 겁니다. 검언 유착이 바로 건폭 단속이라는 걸로 나온 것이고 건설노조 탄압으로 이어진 겁니다. 그리고 기자들이 지들도 노주, 노동자면서 같은 노동자들을 조롱하고 탄압하고 비하할 수 있는 이, 시, 이유가 된 겁니다. 언론사 사주들의 이익을 위해서 기자들이 충실하게 움직여준 거죠. 그래서 이들을 기레기라고 부르는 겁니다. 건설 폐기물이죠, 한마디로. 정당한 노조 활동을 마치 잡범 취급을 했습니다. 폭, 조직 폭력배 깡패 취급을 했죠. 이런, 이런 행동은요, 노동자의 자존심, 아니 인간의 자존심을 무너뜨려서 그 무너진 자존심이 무너지고 자존감이 무너지고 인간으로서 지키고 지켜야 될 존엄이 무너지고 난 자리에, 예, 남아있는 나약한 인간, 한 인간을 짓발, 공권력이 짓밟아서 그래서 수사 성과를 내려고 하는 수작이었습니다. 한마디로 이 역시 고문의 일종인 거죠. 따라서 건설노조 이 양희동 조합원의 이 불행한 사건에 대해서는 윤석열 정권과 검찰과 수구 언론 그리고 극우 단체들이 책임을 져야 할 겁니다. 아니, 우리가 책임을 물어야 한다고 생각이 들어요. 자, 이 와중에 이런 짓을 하는 놈들이 있더군요. 임을 위한 자살자의 행진곡, 좌파 운동권의 새로운 노래 제목, 이러면서 조롱을 하는 아주 극우 패륜 집단의 광기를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인간인가요? 이런 놈들이 인간인가요? 이게 인간인가요? 하, 참, 이들한테 인간성이란, 인간성이란 게 없는 것 같아요. 어, 너무, 이게 참 제가 오늘, 어, 이 주제는요, 다루다가 제가 폭주할 것 같아서 제가 지금 계속 꾹꾹 누르고 있습니다만, 정말 제가 끓어오르는 걸 제가 참을 수가 없습니다. 자살자, 이들, 이런 것들도 인간입니까? 참, 참, 답답하네요. 참. 버터플라이님, 제정신이 아니네 라고 말씀해 주셨네요. 예. 어, 글쎄. 제정신이 아닌데, 이런 제정신이 아닌 자들이 의외로 숫자가 많다는 게 문제겠죠. 이런 것들을 만들어 놓고 지들끼리 히히낙낙 끼끼끼끼 하고 있는데, 아, 미쳐버리겠더구만. 자, 지금 언론노조 위원장님, 뭐 유튜브에 떠돌아다니는 뭐 혐오와 차별, 뭐, 어, 뭐 어쩌고 저쩌고 이런 얘기를 하던데, 자, 물어볼게. 이거는 혐오 아니니? 아, 저는 에스비에스 노조는요, 노조로서의 자격이 없다고 생각이 들어요.
토건업체, 건설업체, 건설 자본의 이익을 위해서 움직이고 있는 에스비에스는 언론사의 자격도 없고요. 없어져서 마땅할, 없어져야 마땅할 곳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한편으로는 그런 생각도 들어요. 이 양희동 씨가 정말 노조 활동을 열심히 했을 뿐인데 자범 취급을 당하면서 구속영장 실질심사를 받을, 받으러 갈 때 그, 그 마음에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노조 활동을 했으면 뭐 집시법이나 노동조합법이나 뭐 이런 것들 위반해서 그렇게 간다라 그러면은 덜 억울하죠. 그런데 조직폭력배 취급을 받았을 때 그 노조위원장으로서 그 자존심이라는 게 무너지지요. 윤석열 정권은 그걸 노린 거죠. 검사들은 그런 걸 노리고 있는 겁니다. 아니, 이 수구 세력들이 노리고 있는 게 그겁니다. 인간으로서의 자존감, 위존엄감, 존엄성 이런 것들을 무너뜨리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그런 방식으로 검찰권이 작동하고 있고요. 판사들도 거기에 놀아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바로 이분을 이렇게 최악의 상황으로 몰아놓지 않았는가. 윤석열이야말로 살인자, 언론이야말로 살인자가 아닌가, 검찰이야말로 살인자가 아닌가, 아니 판사야말로 살인자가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아, 자, 참, 자, 오밤중의 뉴스. 아, 제가 이 얘기 더 하면요, 진짜 폭주할 것 같아서 첫 번째 순서 여기까지만 하고요. 어, 두 번째 순서로 넘어가겠습니다.